안녕하세요, 매화아씨입니다. 자, 오늘은 미국 대통령이 바뀌었잖아요. 트럼프 대통령이 집권하는 동안 잘 하실 수 있냐 좀 궁금해 하신다고 해서, 제가 사 년 전에 트럼프가 백악관에서 내려올 때 분명히 트럼프가 백악관을 다시 돌아온다 라고 제가 영상을 찍었었는데 그 영상을 제 채널이 아니다 보니까 그 삭제가 돼버렸네요. 근데 그때도 저희 신도분들은 다 보셔서 아시는 분들은 아실 겁니다. 재집권을 했는데 잘 되는지 제가 오늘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. 미국 국민의 입장에서 본다면요, 생각보다 트럼프가 잘할 것 같아요. 저번에 집권했을 당시보다 훨씬 노련해져서 돌아온 것도 있고, 뭔가를 해줘야 국민들이 좋아한다는 거를 이분 정확히 아는 분이에요. 트럼프님 기운 자체가 이게 연예인 기운도 있어요. 그래서 좀 관종직도 많이 하고 하시잖아요. 근데 계산된 연예인 퍼포먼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사주 안에 이 연예인 기질이 있기 때문에 항상 주목받아야 되고 또 자기가 이끌어 가야 되고, 사업가 기질도 물론 있지만 이런 여러 요소를 가지고 있는 분이에요. 그러니까 뭐 또 내가 칭찬을 하면 또 칭찬을 한다고 또 욕을 하실 텐데 이분 굉장히 팔방미인입니다. 그거는 사실이기 때문에 뭐 욕을 하셔도 어쩔 수가 없어요. 지금 연세가 많아서 건강적으로 좀 문제는 보입니다. 아마 임기 동안 어떤 건강적으로 인해서 음, 병원에 입원하시거나 병원에 갈 일이 어, 분명히 생길 것 같아요. 우리나라는 사실 힘들 수 있죠. 트럼프가 뭐 여러 가지 국방비를 올릴 거니까 뭐 우리나라 기업들 또 세금 올린다고 하니까 어, 그런 쪽으로는 또 힘들 수 있지만 남북 관계로서는 또 트럼프가 하는 역할이 있을 것 같아요. 네, 그래서 우리나라는 좋은 것도 있지만 나쁜 것도 있다. 근데 본다면 좀 잃는 게 더 많을 수 있다. 그래서 그런 부분을 잘 어, 해나갈 수 있는 대통령이 되어야 하겠죠. 현 정부에서도 그런 사안을 잘 해결할 수 있는 장관님들이나 국회의원들을 잘 배치하셔야 될 것 같고요. 사실 올해가 악재, 악재가 겹치는 해운이었거든요. 근데 올해를 또 이겨냈어요, 이분이. 어, 참 대단한 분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하늘이 이 사람을 돕는다라고 밖에 나는 표현이 안 될 것 같아요. 근데 제가 그랬잖아요. 큰 부자는 하늘에서 낸다고. 뭐 사실이거든요. 그러니까 하늘에서 이분을 냈고 또 이분이 나라를 또 두 번이나 집권할 수 있도록 기회를 준 겁니다. 처음에 집권할 때보다는 좀 하늘의 명령을 받아들였다? 안다? 이렇게 보이고요. 부강해질 겁니다. 미국 자체로만 본다면. 그래서 이득 보는 국민들도 많을 거고요. 대신에 이게 좀 공산주의 <laughs> 비슷한 전략도 있으시기 때문에 또 힘들어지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. 하지만 나라 자체가 부강해질 거라고 보이기 때문에 미국 국민들은 대단히 만족스러울 거다. 하지만 전 세계적으로는 굉장히 바쁠 거다. 트럼프의 정책 때문에 유엔도 그렇고 뭐 많은 국가 협력기구 단체들도 그렇고 뭐 우리나라도 마찬가지, 일본, 중국부터 시작해서 굉장히 지금 머리를 써야 할 일도 어 많이 생길 겁니다. 그래서 세계적으로는 조금 힘든 일이 생길 수 있다. 뭐 사실 우리나라 대통령이 우리 국민들을 잘 살게 해주고 우리가 잘 되게 해준다면 그게 최고잖아요. 네, 트럼프가 그렇게 할 것 같습니다. 운기가 올해 죽을 해운이었어요.
이 죽을 해운을 넘겼다는 건 하늘이 돕지 않으면 일어날 수 없는 일이고, 죽은 해운을 넘겼기 때문에 내년부터 잘 해나갈 건데 내년에도 트럼프 자체의 운은 좋지 않습니다. 하지만 또 이겨내고 나아갈 것 같고요. 내후년이 좋기도 하고 나쁩니다. 팔십일 세, 팔십이 세가 될 때 건강 이상설이 분명히 돌 거고요. 이때 건강관리 잘 하시지 않으면 분명히 쓰러지는 일이 생깁니다. 전쟁은 조기 종식은 조금 힘들겠습니다. 그래도 몇 년 안에는 종식한다 라고 보입니다. 트럼프가 웬만해서는 전쟁 일으키지 않습니다. 금전적으로 어, <laughs> 협상을 하지 않을까 싶고요. 지금 코인을 뭐 밀어준다고 했잖아요. 그거는 공약이기 때문에 코인을 좀 밀어주실 것 같고, 미래산업 쪽, 전기차, 자동차라든지 어떤 그런 쪽의 분야를 많이 밀어줄 거는 같아요. 근데 해외 외국 기업들은 많이 좋을 것 같아요. 수입 하는 거, 또 수출하는 거, 이런 제재 굉장히 심하게 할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트럼프 신점을 봤는데요. 우리나라 국민은 우리나라 대통령이 잘 살게 해줘야 되는 거잖아요. 그런 날이 오기를 매화씨가 기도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매화씨였습니다.